샬롬 안녕하세요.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4월 1일 부활절 월요일 로중입니다. 선 행하는 것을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고 억압당하는 자들을 도와주라. 이사야 1장 17절. 아가보가 예언하기를 온 땅에 큰 흉년이 들 것이라 하였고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통치하던 때에 그렇게 되었다. 그때 안디옥의 제자들이 유대의 형제 자매들을 지원하기로 결정하였다. 사도행전 11장 28절 29절. 정의를 추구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올람.
부활절 첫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기쁨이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로중 본문은 이사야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선 행하는 것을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고 억압당하는 자들을 도와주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절이지만 이 말씀은 성경 전반에 흐르는 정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것, 그리고 억압당하는 자들을 돕는 것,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사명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는 이것과 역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교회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불의를 행하고 정의의 반대편에서 정의를 부르짖는 자들을 억압하고 있고, 그러니 당연히 억압당하는 자들을 돕지 못하고 더 큰 힘으로 누르는 일을 자행하고 있어요. 어제 부활주일날 각 지방마다 연합예배들을 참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징적으로 서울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명성교회에서도 여러 교파 사람들이 모여서 자리를 꽉 채우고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건 그 자리에 초청된 사람들입니다. 억압당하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부활의 기쁨을 선포하는 게 마땅할 텐데 이 나라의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대통령이 초대돼서 성경 구절을 읊으면서 설교 같은 이야기를 좀 했어요. 우리나라가 위기랍니다. 북한 때문에. 우리나라가 위기랍니다. 안팎의 도전들 때문에. 누군가가 정부에 대해 비판적인 소리를 낸다고 해서 이 나라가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힘 없는 사람들이 권력자들을 향해 소리치는 것을 도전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건 오늘 이사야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의 메시지예요.
제발 우리 한국교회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먼저 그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행하는 걸 배우고 정의를 추구하고 억압당하는 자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돕는 일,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눕니다. 이 기쁨은 어쩌면 우리 삶에 참 고통스러운 일들을 불러일으킬지 모릅니다. 억압당하는 사람의 편에 선다면 우리도 억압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억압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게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신앙인일 겁니다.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Happy Easter!
14장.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거든 그의 잘못을 나무라지 말고 반가이 맞으십시오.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있어서 무엇이든지 먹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은 채소밖에는 먹지 않습니다. 아무 것이나 먹는 사람은 가려서 먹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가려서 먹는 사람은 아무 것이나 먹는 사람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도 받아들이셨습니다. 우리에게 남의 종을 판단할 권리가 있습니까? 그가 서거나 넘어지거나 그것은 그의 주인이 심판할 일입니다. 주님께는 그를 서 있게 하실 힘이 있으시니 그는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날을 특별히 더 좋은 날로 여기고 어떤 사람들은 어느 날이나 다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여간 각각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날을 따로 정해서 지키는 사람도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아무 것이나 가리지 않고 먹는 사람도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며 먹으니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 가려서 먹는 사람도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며 먹으니 그 역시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가운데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도 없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의 주님도 되시고 산 자의 주님도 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형제를 심판할 수 있으며 또 멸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하느님의 심판대 앞에 설 사람이 아닙니까? 성서에도 정녕 나는 모든 무릎을 내 앞에 꿇게 하고 모든 입이 나를 하느님으로 찬미하게 하리라 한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각각 자기 일을 하느님께 사실대로 아뢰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서로 남을 심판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를 넘어뜨리거나 죄짓게 하는 일은 하지 않기로 결심합시다. 주 예수를 믿는 나는 무엇이든지 그 자체가 더러운 것은 하나도 없고 다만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더럽다고 여겨진다는 것을 알고 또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음식 문제를 가지고 형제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면 그것은 사랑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의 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음식 문제를 가지고 형제를 망쳐놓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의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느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누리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이러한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은 하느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도모하고 서로 도움이 되는 일을 추구합시다. 음식 문제를 가지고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됩니다. 과연 모든 것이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남을 죄짓게 하는 원인이 된다면 그것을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형제를 죄짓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되면 고기를 먹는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그 밖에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신념이 있다면 하느님 앞에서 각각 그 신념대로 살아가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러나 의심을 하면서 먹는 사람은 벌써 단죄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행위는 모두 다 죄가 됩니다. 아멘.